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핵 공동연습을 논의한다, 미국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이든 no라고 얘기를 했어요. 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노림수는 뭘까요? 네. 자, 공동 핵 연습 또다시 선군 백악관 북핵 등 대응 계획, 이렇게 선을 완전히 그어버린 모습이고요. 네, 핵 연습은 보유국끼리 가능하다. 네, 바이든이 no 이렇게 하면서 한국은 핵 보유국이 아니기 때문에 핵 연습은 보유국끼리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윤 대통령은 이제 한미핵 공동기획 공동연습 언급을 했는데 바이든은 공동핵 연습은 없다라고 답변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음, 참 이제 뭐 국민들 입장에서는 혼돈이 오는 거죠. 네, 그래서 바이든은 한미핵 공동연습 논의하나라는 질문에 no라고 얘기를 한 거죠. 네, 이러한 정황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체 핵무장, 네, 치러야 할 대가가 너무 크다. 네, 이런 부분들. 한국 핵무장의 육십칠 퍼센트 국민들이 찬성한다. 네, 미국은 이익 따져 한반도에 개입한다. 오십사 퍼센트가 국민들이 이렇게 예, 답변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윤 대통령이 핵 공동 연습을 논의, 네, 바이든은 no 해서 결국에는 에, 참 이게 우스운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에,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에, 미국이, 그러니까 국제사회는 그냥 자기들 이득밖에 없습니다. 자기들 이득. 그래서 에, 지금 미국이 에, 강달러를 만들어 가지고 달러 기축통화 패권을 쥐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를 우리 국민들이 볼 텐데요. 그러니까 오직 자기들의 이익밖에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네, 그리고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이런 것들을 미국에 투자하게 함으로써 사 차 산업혁명을 독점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핵도 처음에 미국이 핵을 개발하고 나서 영국이 기술을 공유해달라 그럴 때 단호하게 거절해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뭐 스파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영국이 핵을 개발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는 네, 에, 이 영국이 이제 핵을 에, 만들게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영국이 핵을 만들고 나서 프랑스도 우리도 핵을 만들게 해달라, 에, 지, 에, 기술을 공유해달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과 영국이 손을 잡고 이거를 에, 막아버리죠. 네, 이게 프랑스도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각종 스파이들을 움직여 내 가지고 에, 또 이 핵을 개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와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러시아가 핵을 개발하고 나서 중국이 기술을 공유해달라 그러니까 에, 러시아가 에, 그때 소련이죠. 소련이 에, 그렇게 해주겠다 그러고 핵심 기술을 안 가르쳐주고 주변 기술만 가르쳐줍니다. 네, 이러한 정황들. 그리고 이제 그 인도나 파키스탄이 핵을 개발할 때 엄청난 제재를 가하죠. 엄청난 제재 속에서 그 대가를 치르면서 심지어는 파키스탄은 풀만 뜯어먹을 가구를 가지고 핵을 만들자. 이것만이 우리가 살아남을 길이다. 안보를 외세에 의존하는 국가는 미래가 없다. 이러면서 강력하, 강력하게 핵 개발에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상황이 한국이 맘만 먹으면 일 년 이내에 핵을 개발할 수 있고 핵을 무장할 수 있는데 이거를 미국이 핵 기득권 논리를 가지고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자기들이 이제 에, 이 북한의 핵을 억제시키겠다, 이렇게 해야지 자기들이 이제 무기도 판매하고 에, 이 한국을 에, 좌지우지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에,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에, 일본이나 한국이 핵을 개발한다라는 것을 이 핵 기득권자들이 절대로 용납을 안 하는 거예요. 핵 확산 방지 조약이라고 해놓고 에, 겉으로는 평화를 얘기하지만 그들이 핵 기득권자들이죠. 다른 나라의 핵을 보유하는 것을 막게, 에, 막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에, 계속해서 전쟁 위기를 부추기고 그 핵의 에, 뒷배를 이용해 가지고 에, 결국에는 에, 많은 이 사회를, 에, 시민, 세계 시민사회를 전쟁 위기와 공포로 몰고 가고 있다. 예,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같은 경우에도 특단의 대책이 있어야 된다. 우리나라는 이제 핵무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예, 그리고 미국이나 국제사회를 설득해야 돼요. 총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그동안 북한이 이제 핵을 보유하고 그러면서 계속 어, 평화쇼를 했죠. 뭐, 에, 핵, 에, 핵 개발 그러한 장소를 뭐 문을 닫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쇼를 해왔는데, 지금은 이제 핵을 보유한 게 확실하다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 한반도에서도 평화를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핵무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뭐 일본과 같이 핵무장을 하는 형태로 가자 그러지만 이 핵 기득권자들이 절대 이것을 용납하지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핵을 개발한다 그러면은 에, 파키스탄처럼 풀만 뜯어먹을 각오를 가지고 엄청난 제재를 이겨나갈 각오를 가지고 핵을 에, 개발해야 된다. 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이게 참 어려운 에, 문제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에, 참 안타까운 정황이에요. 네, 지금 뭐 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에서도 계속 핵 언급을 하죠. 에, 핵 언급을 하고 에, 그러한 정황들, 또 중국이 예, 남북이 나중에 통일이 된다 할지라도 중국이 핵을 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 국경을 마주하면서 우리는 계속 갈등을 빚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이제 이 작은 나라의 서름인데 우리나라는 빨리 많은 나라하고 국가연합을 전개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유럽 국가연합, 또 뭐 아세안처럼 동남아 국가연합, 독립국가연합처럼 우리도 우리가 주도하는 국가연합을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개별 국가연합, 뭐 예를 들어서 한몽고, 한몽 국가연합, 그리고 또 다른 뭐 국가연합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겠죠. 공동체 국가연합, 뭐 예를 들어서 코리아 세계 국가연합 해가지고 한국이 세계와 또 국가연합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것만이 길이다. 네, 그러니까 정치, 경제, 또 군사적으로 우리가 협력할 수 있는 이 연합체제를 형성해 나가면서 힘을 키워나가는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한국의 기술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이 사실상 미국에 투자를 시키면서 기술 유출이 엄청 심하게 될 겁니다. 이게 미국이 노리고 있는 것은 대만의 기술과 한국의 기술이거든요. 네, 기술이고 결국에는 한국이 맘만 먹으면 일 년 안에 핵, 핵을 개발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한국에 대해서 견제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이제 핵 공동 연습 논의를 바이든은 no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에, 자기들의 역할, 그리고 자기들의 이익, 자기들의 무기 판매, 네, 자기들의 안보 장사 뭐 이런 것들이 에, 그 배후에 깔려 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는 절대 뭐 동맹이나 이런 거는 웃기는 거예요, 사실. 에, 결국에는 자기들 이익에 의해서 움직인다. 네, 그렇게 보고 우리도 우리 살 길을 철저하게 에, 찾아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